물엿 2컵, 2컵 반, 케첩. 잠깐만요. 케첩 어디 갔어? 빨리 해라. 나 23%밖에 없다. 케첩이 한 컵. 그리고 고추장은 반 컵 분량인데 이 숟가락으로 하시면 네, 두 숟갈 반만 하시면 돼요. 아빠 숟가락 있죠? 아빠 숟가락. 그걸로 두 번 반. 전 순창. 아, 여기 있구나. 순창. 순창으로 한 번, 두 번, 세 번. 두 번 반이에요, 두 번 반.
설탕 한 컵이요. 음료수는 어차피 상관없어요. 어차피 다 넣고 졸이는 거라. 그리고 진간장 반. 진간장 반. 그리고 잠깐만요. 이제 갖고 온 것들은 다 치워가면서.
치킨이 식고 있어.
아, 빨리빨리. 치킨이 식으면
죽여버려. 치킨이 식고 있어요. 먼저 하는 바람에 같이 해야지.
고춧가루랑 마늘이랑 물만 넣으시면 돼요.
사실 그냥 먹어도 더 맛있어요. 근데 왜 양념을 하는지. 그냥 먹는 것도 맛있는데 짭조름해갖고 지금.
고춧가루는 반 스푼. 마늘을 넣으셔야 되는데 마늘 지금 다진 게 없어서
마늘 한 컵이면 이만큼 넣어야 되는데?
금방 다져서 넣을게요.
잠깐 물하고 마늘 간 거.
그러니까 물 반 컵을 넣어야 되는데 저는 마늘 저거 쪄가지고 저기에다 같이 넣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정리를 하면서 하면 생각보다 막 이렇게 막 바쁘게 막 할 건 없어요. 그러니까 이게 끈적끈적한 거라 다른 거는 말고 이 마늘의 수분만 여기다 이제 카라멜 소스 있는데 그거 조금 넣으시면 색깔이 더 까무잡잡하고 더 맛있어 보여요.
어,
이게 다진 마늘 했으면 이 마늘이 안 보이는데 급하게 지금 막 쪄가지고 막 다진 마늘 다 써가지고 급하게 마늘을 쪘어요. 어차피 찍어 먹을 거니까 뭐.
졸이면 되는 거지?
이 상태에서 좀 졸이는데 지금 치킨을 해놨으니까 끓어오르면 조금만 해가지고 먼저 찍어 먹고 졸이고 있을 거예요. 약한 불로.
그럼 끝낸다?
아니, 끓어오르는 것까지만 찍고. 이때 저어주면서 섞어주시면 돼요. 금방 섞여요.
아니, 시간이 없다고.
농도가 근데 대신 이게 농도가 다 진한 것만 들어있어요. 케찹이라든지 뭐 물엿이라든지 막 이렇게 농도가 진한 것들이 많아요. 고추장도 그렇고. 그래서 되게 안 상하는 것들이 많으니까 이 마늘 수분 날아갈 수 있을 정도로만 잘 졸이시면 몇 달은 쓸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냉장고에 넣고 쓰시면 몇 달은 쓰실 수 있어요. 다진 마늘 쓰세요. 다진 마늘. 저는 지금 급하게 하는 바람에 이게 지금 입자가 다 보이는데 다진 마늘로 쓰세요. 다진 마늘. 국산 마늘 넣었다고 지금. 여기 들어간 게 물엿 2컵 반, 케찹 1컵, 고추장 2스푼하고 반, 진간장 반 컵, 마늘 1컵, 고춧가루 반 컵, 설탕 1컵, 그리고 물 반 컵이요. 물은 농도 때문이니까 1컵 넣으셔도 되고 반 컵 넣으셔도 돼요. 반 컵 넣으시면 좀 더 금방 줄겠죠? 불이 세면 1컵, 불이 약하면 반 컵만 넣으세요. 여기에다 이제 잔멸치, 멸치 같은 거 그거 볶을 때 쓰셔도 돼요. 냄새가 그거 괜찮을 것 같아요. 아니면 이제 어묵 볶음, 그리고 오징어 채 뭐 하는 거에 쓰셔도 될 것 같고, 또 어디 있지? 이것저것 쓰셔도 될 것 같아요. 떡꼬치 튀겨가지고 요 소스 발라가지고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요. 네, 끓어오르면 쓰셔도 되고 좀 더 졸이셔서 식혀갖고 냉장고에 넣으시면 돼요. 끝!